누가 봐도 할로윈이야. 그렇지. 한 칸만 더 앞으로. 그렇지. 그렇지. 됐다 됐다 됐어. 테이블. 아, 살짝 삐져나오는데. 아, 나쁘지 않아. 좋아 좋아. 그리고 너, 너 일로 와봐. 너 마음에 안 들었어. 아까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. 이 자식. 스탠드. 오, 오, 느낌 살아, 느낌 살아. 스탠드. 오, 좋아 좋아. 스탠드. 아, 이 나무 거슬리는데? 일로와. 아, 얘 때문에 또 안 보이네? 이거 못 참겠다. 일로와. 일로와. 아, 이제 한, 한결 낫죠? 그죠? 어때요? 어때요? 한결 낫죠? 아, 좋다 좋다. 이제 됐다. 이 자식. 이 자식 안 되겠다. 일로와. 너도 일로와. 어, 됐어 됐어. 됐어. 까꿍. 아, 좋아요. 자, 보자 보자. 쳐내야겠죠? 못 참겠죠? 여러분도 답답하죠? 예? 딱 눈에 걸리는 애들이 있잖아요. 예, 이렇게. 아! 아! <laughs> 아! 아, 씨. 나무의 정령한테 혼났어요. 아, 아이씨, 크게 크게 혼났어요. 여기다가 하나씩 두고요. 오, 느낌 좋아, 느낌 좋아. 여기를 할로윈 울타리로 이렇게 감쌀까요? 아, 반짝반짝 이쁘다. 랜턴. 오, 좋다 좋다. <gasps> 핫. 아, 좋아요. 핫. 핫. 아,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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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해냈다. 와, 대박. 와, 박수.